자, top AD 블라디 한입 해봅시다. 에. 근데 이거 평타 소리 좋지 않음? 되게 찰박찰박거리고 듣기 좋은 소리예요. 아, 씨발년. 아, 나는 피를 빨면 된다 이거야. 야, 얘 마방 눌렀어. <laughs> 하지만 이 블라디는 AD라는 거. <laughs> AD예요. 마법사. 근데 이제 물린. 그래 그래, 헤르메스 샀구나. 어? 아, 야야야야, 얘 마방 또 샀는데? 탭 안 누르는구나 너. <laughs> 너 탭을 안 보는구나. <laughs> 님들 이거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? 사실? 님들 이거 채굴도 할 수 있음. 님들 이거 라클도 좋음. 스태틱 가면. 님들 이거 좋음. 피업도 됨. 자체 피업 플러스 개쩌는 회피기. 안 죽음. 그리고 <laughs> 안 죽음. 그냥 궁 성공 맞아도 안 죽음. <laughs> 님들 이거 원딜인데 피업도 되고 도주기도 있고 생존기도 있고 회피기도 있음. 말파궁 마셔도 안전한 원딜이 있다? 근데 이제 이로 인한 랭크 페널티 기타 불이익은 내가 책임지지 않음. <laughs> 공허한 강휘, 공허한 광휘를 사옴. 헤르메스의 공허한 강휘. 님들 이거 상대 top이 AP인 줄 알고 마방템 사옴. 도대체 극딜 AD 치명타 블라디한테 제압골이 달리는 이유가 뭐임? 좋으니까. 아, 씨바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! 라칸한테 제압 털기! 완벽 그 자체! 이런 디테일 중요하거든요. 진짜 디테일임. 디테일. 나이스.
적이 학살 중.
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와라, 자야! 어? 게임을 끝내는 건 카이사인데? 나는 결국 가짜 원딜이었던 거야. 나 가짜인 거냐? 그런 거냐?
야야, 도망가 도망가.
제압되었습니다.
살 사람은 살아야 되잖아, 그치? 그 뭐랄까, 이제 경쟁자 제거도 필요한 법이랄까? 한 나라에 태양이 두 개일 수 없잖아요. <laughs> 나 너무 쓰레기 같아 말하는 거. 살 사람은 살아야 되잖아, 그치? 경쟁자 제거도 필요한 법이랄까? 한 나라에 태양이 두 개일 수 없잖아요. 아, 여기 좀 잘라주세요. 예. 아니 이 새끼, 야, 갑자기 극 AD 부어템으로 바꿨어. 파수꾼의 갑옷 뭐야 씨팔. 야, 저거 누가 잡냐? 그냥 나는 못 잡음. 야, 우리 왕자님이 잡아주시는 거지? 오케이 오케이. 원래 진정한 태양은 <laughs> 카이사였잖아요. 한 팀에 태양이 여러 개일 순 없으니까 진정한 태양인 카이사가 잡아준다고 하네요. 아 씨발 존나 단단해. 뭐야 이건. 꺼져. 우리 서포터 주제라고 할 뻔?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죠? 그런 방 아닙니다. 예, 그런 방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연약한 뭐냐 얘 새인데, 연약한 새인데 너무 깊은 곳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걱정을 해주는 거죠. 아, 여기는 위험해 얘야. 너무
적 더블 kill,
야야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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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?
적 triple kill,
에? 좆됨. 텔 타지 말걸.
적 pentakill.
아니 룰루 살려주려고 텔 탄 건데. <laughs> 조졌네 이거.
패배.
딜량?
넌 나의 노예.
넌 나의 노예야. 블라디미르 백장님. 그럼요 그럼요. 모두가 이제 AD 블라디의 노예가 되는 거임.
저건 어때요?